에너지 대란에 재고율 대란 1년 더 간다. 1년 가면 여러분 알지? 98년, 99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들 살아남는 방법은 이 제2의 IMF 시기 살아남는 방법은 뭐라고? IMF 때 살아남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야? 쓸데없는 거 안 하는 사람들. 이번 제2의 IMF 사태예요. 그냥 인플레 갔다가 급격히 디플레. 그럼 어떻게? 현금 없는 업체들 다 부도입니다. 최소한 돈이 없어요. 그럼 대출이라도 없어야 돼. 대출 없어야 살아남는 거예요. 그냥 대출이 없어 살아남는 거예요. 아, 이번에 아파트 청약이 안 되고 영끌을 못했어요. 조상이 돈 1,000원이야. 이번 제가 그랬잖아, 이거 1,000원이라고. 이거 지금 특히 1년이 앞으로 1년이 제일 제일 문제거든. 1년. 제2의 IMF 시작한 거예요. 내수시장 붕괴. 무조건 부채 먼저. 비상금 부채 먼저. 현금 갖고 있는 사람이 앞으로 왕이야. 신용 현금 갖고 있는 사람이 무조건 다 먹는 거야. 살려면 손발 잘라야 됩니다. 앞으로 뭔가 찝찝한 사람도 있으면 힌트를 하나 줄게. 손발 잘라야지 몸퉁이 살립니다. 제2 IMF 시대에 지금도 유튜버들이 뭐 자산 시장이 어떠니 지랄이니 막 상황 이런데 1,000원이야, 1,000원. 이번에 자산 시장에 안 들어간 거는 대출 안 받고 1,000원이라고. 집이 몇 채 그냥 끝난 거예요, 그 인생. 좀 기다리면은 다 보일 거예요. 아니, 여러분들도 지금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다 보일 거예요, 이 방송 본 사람들은. 아니, 옛날에도 물건 안 팔리면 어떻게 됐어, IMF 때. 재고 넘치고 그러면 어떻게 됐어, 무슨 일 있어요. 자고 일어나면 부도야. 자고 일어나면 그냥 목 매달고. 돈이 없으면 신용이라도 갖고 있으면 집 한 채 공짜로 주실 수 있어. 헐값에. 신용등급 망가져도 그거 아무것도 못해. 집이 두 채, 세 채 얼굴 봐봐, 지금. 썩은 시체들이지. 지금 내 말 명심하라고. 앞으로 큰 기회를 잡고 싶어? 현금 갖고 있어야 돼. 현금. 무조건 현금아. 지금도 많이 나왔는데 지금 상가들 뭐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는데 이거 누가 받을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거 누가 받을 거야, 이거? 지금도 이거 공짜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다. 지금 어마어마해요, 신도시에 상가들. 이거 몇 회 유찰할 거 보냐, 수도권에. 사회 유찰이 기본이야, 사회 유찰. 무슨 이게 재앙이야, 재앙. 지금부터 사회 유찰만 따, 이거 사회 유찰. 상가 사고 싶다니 얘기해 주잖아, 사회 유찰이라고. 지금 봐봐, 이거 물건을 봐라고. 새 건물에 그 위치나 이거. 어마어마한 물량이 나오고 있어, 지금. 이기 신도시 이거 상가들 전부 나오고 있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몇 회 유찰로만 누려? 4회 유찰 무조건. 이 30억, 26억짜리 이거 지금 반값 되는데 4회 유찰이야 이거. 이렇게 좋은데 얼마? 아니 이거 하나 갖고 있으면 평생 먹고 살지. 뒤에 뭐 해갖고 캠핑카하고 그러면 얼마에 사야 돼? 한 6, 7억쯤에. 6, 7억이야. 지금도 지금 넘치고 있어요. 어? 끝이 없어. 지금 수도권만 해도. 지방은 말할 필요도 없고. 몇 회 유찰이 기본이라고? 4회 유찰. 4회 유찰만 해도 재앙이야 재앙. 망할 사람들 지천에 깔렸어 지금. 2회 이상은 무조건 넘겨야 돼. 뭐라고? 3, 4회 유찰. 3회만 돼도 3분의 1 값이야. 힌트를 줄게. 3회만 돼도 지금 3분의 1 값이야 거의. 3회만 돼도 3분의 1 값이야. 너무 많아. 지금도 그런데 지금 경매 대란 이미 시작됐어. 무조건 기본은 3회, 4회 유찰. 노리는 거 3, 4회 유찰. 불가능할 것 같아? 이거 너무 좋은 물건, 이런 거 되게 좋은 물건이야. 돈가스 클럽 이런 거 위치 좋은 데야. 이거 하나 있으면 대대손손 먹고 살아. 대대손손. 지금 뭐야, 33억이네. 땅이 커갖고 이거. 이거 얼마, 10억에 주워야지. 이런 거 10억에. 이런 거 주스면 대출 80% 90%까지 나와. 이런데 위치 얼마나 좋은지 알지? 이 땅 전체가 개발할 수 있는 이 땅 전체가 상업지 전체가 당신 거야. 이런 거 지금 넘치게 나오기 시작했어. 좋은 시대야. 대부분 패가망신으로 끝나고 있어요. 30억, 10억이면 죽는 거야 지금. 계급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는 거야 지금. 김포신이 뭐 나온 거 봐봐 지금. 어마어마한 숫자야 지금. 어마어마한 숫자 신도시. 못 보여줘요. 너무 많아갖고. 삼숭동, 양주 신도시 다 나왔어요 지금. 이거 일산이고 뭐간에 전체가 다 나왔어요 지금. 몇 회 유찰이 기본이야? 3회 유찰, 4회 유찰이 기본이야 앞으로. 경기도에서 7월부터 시작됐어요. 경기도에 시작됐어. 신도시. 답은 없는 거지. 배곧 신도시니 뭐니 다 시작된 거지. 목감 신도시. 이거 저긴데 좋은, 제일 좋은 거 몇 회를 노리라고? 3회 유찰, 4회 유찰. 대출은 몇 프로까지 나와? 3, 4회 유찰이면 90%까지. 나중에 제가 잘못돼서 망했어요. 빚을 못 가 망했어요. 그래서 그거 해도 저거 원금은 건져. 재밌는 얘기를 해줄게. 그렇게 해서 잘못하면 두 배는 받고 경매에 넘어가도 못해도 원금은 건져요. 지금 난리야 난리. 지금 못 보여주는데 너무 많아. 지금 분위기가 다 나오는 분위기야. 이거 골라갖고 골라서 좋은 거 골라서 가져요. 골라서. 지금부터도 골라 가질 수 있는데 좀 기다렸다. 이거는 뭐야? 스타벅스야 이거는. 들어오면 스타벅스야 이거. 스타벅스 들어올 만한 자리 이런 거 그런 거만 먹어. 어? 이거 어느 자리야? 스타벅스 자리야 이거. 쉽게 뺏기겠어. 어떻게든 뭐 협상하고 그러는데 그래도 다 경매 나와 기다리면. 이렇게 그림 같은 거 이런 거 좋은 거야 이런 거 내가 보여줄게.
이런 거 좋은 거야. 건물이 예술이에요. 이런 거 먹어야 돼. 3회 4회. 가족들 이거 대대손 평생 먹고 살아. 이런 거 먹으면. 지금 시작인데 앞으로 이거에 4배 물량 쌓여요. 4배 물량. 제2의 IMF는 시작됐어. 지방은 말할 가치가 없어. 너무 많아갖고. 현금 몇 천 갖고 있으면은 10억짜리 상가 하나 먹는 거야. 10억짜리 2억이면 낙찰받는 거야. 대출은 몇 프로 나와? 90%. 아니, 80억짜리는 뭐해. 낙찰가 8억일 수도 있는데. 아니, DSR에 누가 입찰을 하냐고. DSR 신용이 있어야 입찰을 하지. 경매꾼도 지금 다 없는데 다 대출받고 지금 다 나가 떨어질 판인데. 아니, 또 무슨 사태인지 이해가 안 가? 여러분들은 지금 축제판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눈여겨보던 건물인데 저렇게 먹어야지 10분의 1 값에. 여러분들 지금 축제에 들어와 있는 거야. 축제. 어떤 면이 축제인데 누구한테는 비극이지. 여러분들은 축복받아 90, 대출이 90% 나와. 2021 타경 6731. 여기 경매하는 사람 많아갖고 6731. 전용 46.2평. 기흥구네. 권리분석. 아니 뭐 1층인데 뭘 1층을 하고 그래. 보증금 전액 인수에 1층인데 뭘 해. 보증금 3억 2천 인수하냐. 이거 이 사람이 낙찰받는 것밖에는 방법 없어. 거기다가 선순위가 이거 있으면 선순위가 이게 조작도 많고 그런데 법원에 다 받아들여요 무조건. 이 선순위 있으면 무조건 입찰하면 안 돼. 따라해봐. 선순위에 보증금을 안 썼어. 대항력 인수. 얘하고 주인하고 짜면 이게 5억짜리 될 수 있고 10억짜리 될 수 있어. 이거 우리나라 법원이 족같은 법원이에요. 이거 받으면 안 돼 이거. 그냥 이거 선순위인데 무슨 뭘 받아. 조급해서 그런 거야 그냥. 아니 나올 것도 많은데. 그리고 이거 옆에 있는 애 또 무슨 장난을 칠지도 모르잖아. 이게 왜 받으면 안 되냐. 경매 그 특수경매 뭐 한다고 수백만 원짜리 받는 강의하는 호구들이 널려 있어. 걔네가 하라고 그러고. 봐봐 이거. 여기 또 주거임차인 이정원이 있으면 얘하고 주인하고 또 5억짜리 계약 맞으면 어떡할 거야 보증금. 선순위인데. 선순위의 대항력 무조건 인수입니다. 조사를 하고 지랄이고. 아니 그 내부에 얘가 치를 날짜 먼저고 그 다음에 계약서 그때 했다고 서로 계약서 맞으면 끝나는 거. 이거 다 인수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확정일자 없어도 계약서 있으면 인수해야 되는 거예요. 인정해주고 걔네끼리 100억 써도 그거 받아야 되는 거 법적으로. 잘못하면. 보증금 100억이요. 100억 물어줘야 돼. <laughs> 지금 그거 사실은. 소송하고.
하지마. 이런 거 하지마. 필 꽂혀갖고 그래 뭐. 아니 망할 사람도 지쳐. 좋은 지금 개발은 많이 했고 쏟아질 물건은 보면 알겠지만 앞으로 홍수처럼 많아. 선순위, 아니 내가 세입자인데 세입자로 선순위 돼, 날짜 돼 있어. 그럼 주인이 접근해서 내가 이번에 망해갖고 그런데 전세 3억짜리 내가 끊어줄 테니까 1억 5천씩 뿜빠이 하자 그러면 당신은 어떻게 할 건데 둘이서 그러면. 경매, 우리나라 경매 사기 무슨 일 엄청 많아요. 예? 일부러 경매에 올려놨다가 그 호구 물으라고 막 하는 물건 되게 많아. 그냥 선순위고 뭔가 안 하면 돼. 뭔가 할 때는 내가 손해볼 각오로 입찰하는 것들이 있어요. 뭐 그런 것들. 아니 그런 건 해도 너무 워낙 싸게 받아서 내가 보수하면 되니까 돈 주면 되고. 그런 거 아니고 무슨 법적인 권리사항이 어떻고. 아니 그거 계약서 서로 만들면 그만인 건 입 맞추고 만들면 끝나는 건데 보기 좋게 보이니까 그런 건데 이거 선순위고 사기치면 다, 그러니까 안 그럴 수도 있는데 걸리면 끝나는 거예요. 선순위 날짜 있는 건 하지 마. 조사해서 아니 그거 아니더라도 이거 유찰 4번 되잖아? 4번 되고 돈 받을 돈 하나도 없으면은 은행에서 알아서 얘네 조사해갖고 이거 다 저기 합니다. 은행에서. 은행에서 나중에 자료 조사하려면 은행 대출 담당자하고 통화하는 게 최고예요. 은행 담당자가 나중에 저거 채권에서 못하면은 압박 들어오거든. 은행 담당자가 알아서 뭐 유치권이 뭐가 다 취소시켜버립니다. 나중에 경매 대란 일어나면. 경매 대란 일어나면 그 전까지는 권리가 엄청나게 복잡하고 막 선순위도 막 해갖고 헷갈리고 그랬던 거 내가 안 해도 돼. 유치권 소송이 선순위 소송이니 안분배당 그거 없으면 확인 소송이 이런 거 은행에서 다 합니다. 입찰자 없고 6회까지 떨어지고 그러면 은행에서 정지시킨 다음에 소송이란 소송 다 해요. 그러니까 그냥 기다리면 돼. 입찰자 없고 그러면. 그냥 입찰만 해주세요 하고 기관하고 은행에서 적극적으로 모든 권리관계를 이렇게 깨끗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경매 대란 때. 돈을 벌려면 돈이 오게끔 해야지 본인이 뭘 열심히 할 필요는 없어. 그 딱 그 길목에 있으면 그 시기 길목에 있어야 되지. 그럼 그 시기하고 길목 놓치면요. 안 해야지. 하지 않는 게 최고지. 담당자 찾아, 은행 담당자, 법원 담당자, 그 다음에 현장에 있는 현장 담당자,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담당자를 만들어내. 그러니까 뭔가를 확인하는 거는 담당자 만나러 다니는 거예요. 은행 담당자 전화해갖고 얘기하면 돼. 그러니까 무슨 문제 있으면 입찰들 안 하면은 은행에서 알아서 다, 여기는 너무 깨끗해요. 막. 은행이나 기관이 이렇게 철저하고 철두철미. 낙찰가 막 이러니까. 아, 나 이거 전화하면 돼요. 은행 담당자한테. 그 다음에 바로 유치권 배제 신청 들어가고 알아서 다 합니다. 은행 그 저기. 상가는 뭘 알아봐야 되지? 관리비 인수되니까.
관리비나 알아봐. 연체되는지. 입찰은 3회 4회 아니면 쳐다보지 마. 그렇게 어떻게 먹어요? 경매학원에서. 경매학원 애들이 이상한 애들인 거야. 아니 경매를 왜 싸게 먹으려고 하는 거지? 내가 물어볼게. 경매를 왜 해요? 경쟁 매각으로 싸게 입찰하려고. 후반기 때 왜 경매를 해? 제2의 IMF야. IMF 때 경매판 알지?